지금 루나 사태 이어서 테더까지 흔들렸잖아요.
네.
그래서 테더가 미국 국채 보유를 늘려가지고 5월달에 준비금, 우리가 얼마나 준비금이 짱짱한지 좀 공개하겠답니다.
음.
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호재가 아닐까. 그래서 테더가 무너지는 게 아니야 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들, 생각들이 많거든요. 근데 루나랑 테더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빠 나는.
아, 그렇죠.
그 테더랑 루나랑 비교를 자꾸 사람들이 하고 막 두 스테이블 코인이 뭐 어쩌고 얘기하는데 스테이블 코인 저희도 지금 발행 가능하거든요.
음.
싹 가능하거든요. 이름 똑같이 테더로 해가지고 발행 가능한데 이 발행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두 개의 무게를 같이 저울질하는 것 자체가 나는 기분이 나쁘다.
이게 보증하는 수단이 다른 거죠.
그쵸?
실제로 테더에서는 달러를 직접 받고 그 달러에 해당하는 1대1 비율로 코인을 주는데 루나는 아니잖아. 루나는 지들끼리 막 찍어내고 가격 맞추려고 지금 오늘 몇 조개, 몇 조 루나를 찍어냈어요. 가격을 지키려고.
맞아요.
그렇게 코인을 찍어서 코인을 막아내는 거랑 실제로 달러를 받는 곳이랑 비교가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
실제로 얘들은 자금을 예치하고 그 예치한 만큼 테더가 발행이 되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얘네들은 일단은 그 방어할 수 있는 돈이 있어요. 물론 뭐 이제 100% 다 들고 있는 건 아니고 다른 투자 상품이나 이런 걸로 좀 많이 갖고 채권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사 들고 있긴 하지만 100%는 다 없지만 그래도 얘네는 버틸 정도의 돈이 있다.
음.
그래서 테더가 불안하다. 그래서 요즘에 넘어가는 추세가 다른 코인이잖아요.
USDC.
예, 그래서 요즘에 USDC가 뜨고 있어요. 그래서 뭐 테더가 이거 무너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, 그 비트 시장 흔들리겠죠.
네네.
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USDC라고 그나마 테더보다 훨씬 좋은 그런 스테이블 코인들이 요즘 활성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흔들리는 거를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.
그렇죠.
테더가 무너지더라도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비트코인이 패닉 셀이 올 수는 있어요.
있지.
그때 죽죠?
<clears throat> USDC가 좋은 이유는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미국에게 감시를 받아서 그나마 더 투명하다.
네네.
테더는 미국 회사가 아니거든요.
맞아요. 아, 그럼요.
그래서 조금 덜 투명하다. 그래서 조금 덜 믿는 편이 있어요.
그래서 테더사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뭐 SEC나 미국의 공격을 받고 있죠. 뭐 너네 지금 보유 자금이 후덜덜 하는데 니네 공개해라.
그렇죠.
그 약간 구린 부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테더가 지금 흔들릴 것 같으니까 CTO가 자기들이 미국채를 더 늘리겠다. 그러니까 달러를 더 늘리겠다는 얘기죠.
음,
채권 자체가 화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화폐 달러, 원, 이게 종이라고 하는데 이 종이의 가치를 매기는 게 채권이거든요.
음,
그래서 채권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미국채를 늘리겠다라는 거는 화폐를 증가시키겠다.
그렇죠.
그 달러의 기본이 되는 그 기축 통화를 이거를 늘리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안정성을 조금 보장받지 않을까.
네.
그리고 테더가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걱정은 좀 덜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. 그래서 루나 때문에 얘랑 비교 당하는 것 자체도 웃기고 다른 스테이블 코인과 비교하는 것 자체도 사실 웃긴 거예요.
그쵸, 그쵸.
지금 연준이나 뭐 SEC, 뭐 미국 뭐 옐런이 그 스테이블 코인을 계속 때리고 테러를 때리고 루나를 때리고 음모론이 퍼지고 이런 이유 자체가 사실 나는 미국에서 CBDC로 가려고 하는 어느 정도의 제스처와 명분이 이 포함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
야, 이거 봐, 스테이블 코인 위험하잖아. 너희들 있잖아. 그 테더 쓰지 말고 우리가 발행한 디지털 달러 CBDC 써.
이게 더 개이득이야.
아, 그렇죠. 그런 명분을 만들기 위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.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루나를 계속 때리는 것 같아요. 테더를 때렸더니 씨가 안 먹히거든.
근데 루나를 때리니까 개잘 때려지네.
그치. 원래 예전에는 그러니까 테더 자체를 그 미국에서 겁나 때렸어요. 그 방망이로 때리지 않고 너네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?
네.
저 빠따라고 맞아라 라고 했지만 계속 뭐 무혐의 나오고 뭐 죄 없고 나오고 계속 지금도 싸우고 있을 거야 아마.
네.
근데 이제 만만한 게 루나라고.
테더는 그때 공격당했을 때 18% 정도만 빠졌거든요.
네네.
루나는 99% 빠지네.
아, 그럼요.
<laughs> 공격.
공격 당했어도 다시 살렸잖아요. 아, 돈이 있으니까.
그렇죠.
근데 그 도건 형님은 자기 주머니에 있는 비트코인으로 지금 1달러 가격 안 맞추잖아.
그렇죠.
절대 안 맞추지. 그 투자자들은 다 죽었지만 자기들은 맨날 신세계백화점 가갖고 거기 VIP 룸에 딱 앉아가지고 엄마 루이비통 에르메스 매장에 있는 거 여기부터 여기까지 싹 다 갖고 와.
가져온나? 가져온나?
그러고 있겠죠. 개새끼들.